여러분, 이제 두 번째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그러면 이제 아까 전까지는 우리가 이제 이집트 문명, 메소포타미아 문명, 그 다음 페니키아, 헤브라임, 유대인들에 대해서 이 네 가지를 배웠었잖아요. 그러면 이제부터는 인도와 중국 문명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요, 일단 인도 문명은 이 기원전 이천오백 년경에 인더스강 유역, 지금의 여쪽, 인도의 서북부에서 시작되었고요. 여기에는 하라파와 모헨조다로라는 유적이 있어요. 잘 짜인 계획도시고요. 뭐 목욕탕도 있고요. 그다음 뭐 되게 인, 문자 있는데 여기에 중요한 이제 그림 문자 사용했는데 여기가 아직 해독이 안 됐어요. 해독이라면 해석이 안 되는 거예요. 그, 이, 이 글을 읽을 수가 없어요. 해석이 안 된다는 사실. 그 다음에 메소포타미아 지역과 교역했다는 것들. 왜냐면 유물들이 발견되는데 뭐 돈이라든지 은화라든지 발견되는 게 이 당시 이쪽에 있었던 이 메소포타미아 문명과 비슷한 썼던 그 돈들이 발견되기 때문에 이렇게 됩니다. 여기에서 보면은 이 인더스 문명이 약간 쇠퇴하게 되는데, 인더스에 있던 여기 이, 이 문명이 약간 쇠퇴하게 된 것은 이 지도를 보시면 아리아인이라고 있어요. 새로운 인종, 중앙아시아, 지금의 카자흐스탄, 우즈베키스탄, 이 스탄 들어간 동네에서 넘어온 친구들이 여기 도시를 파괴시키고 이 파괴시키고 이들이 갠지스강, 지금의 인도의 동북부 동쪽 지역으로 가서 이제 또 문명을 발, 발전시킵니다. 이렇게 나오죠. 아리아인의 침입으로 인더스강의 유역에 있던 아리아인이 이동한 원주민을 정복하는데 이 사람들을 드라비다족이라고 해요. 드라비다족이라고 하는데 그들은 굉장히 검해요. 여기는 하얗고. 이렇게 되면서 이 드라비다족을 쫓아내고요. 그 다음에 이들이 갠지스강 유역까지 하면서 뭐 이제 발전하면 뭐 철제 농기구 쓰고 이런 것도 써요. 근데 가장 중요한 거는 여기에서 이 변화예요. 엄격한 신분제도, 이 카스트 제도를 형성하고요. 이 자연현상들을 신격화해서 브라만교를 만듭니다. 이 브라만교에서 나중에는 이제 또 후에는 힌두교를 하는데요. 이 카스트 제도가 중요해요. 엄격한 신분제도, 몇천 년 동안 인도를 지배했던 이 신분제도는 현재까지도 헌법상에는 사라졌지만 인도인들의 뿌리 속에는 굉장히 많이 남아있는 겁니다.
일단 이 카스트 제도에 대해서 한번 봐보겠습니다. 네, 카스트 제도는 이 신분 혈통을 뜻하고요. 고대 인도에서 이렇게 직업과 결혼 상대자 보이죠? 브라만 이 제사장, 이게 이제 지금 따지면 종교인이에요. 종교인이고요. 크샤트리아 왕족 귀족 정치 군사 뭐 담당하고요. 바이샤 평민 우리들 일반 우리들이에요. 수드라 하층민 정복당한 민족이나 노예. 그 다음에 이 아래에도 뭐 이렇게 여러 뭐 더 훨씬 더 아래가 있는데 이 수드라 이 수드라보다 못한 사람들도 있어요. 불가 촉청민이라 해서 아예 이 수드라보다 밑바닥도 있어요. 지금 이 크게 지금 우리는 네 개로 보이는데요. 인도에서는 이 브라만 내에도 따라라 있고요. 여기도 그냥 이렇게 있고요. 따라라라라라 있어요. 엄청 나뉘어요. 세부적으로. 그렇지만 우리는 여기서 알아야 될 게 이 브라만, 크샤트리아, 바이샤, 수드라 이 카스트 제도를 아래 브라만이 어떤 계급이고 어떤 뭐 이제 활동을 했었고 이런 것들을 알아야 됩니다. 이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왜냐면은 이런 게 시험에 나오면 좋죠. 다음 중 인도에서 이 뭐 카스트 제도에다 카스트 제도에 그 뭐 있는 그걸로 맞지 않는 것은 뭐 이런 식으로 나오겠죠. 중요한 거니까 좀 알아야 합니다. 브라만, 크샤트리아 여기가 좀 불만이 많죠. 아, 이 제사장인데 이러면서. 그렇지만은 이미 이, 이들을 너무 인정해버렸기 때문에 이들이 불만을 어떻게 할 수 없었습니다. 일단 잘 짜인 계획도시 모헨조다로 뭐 바둑판 같았고요. 뭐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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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이렇게 엄청 잘 돼 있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게 대표적인 뭐 이건데요. 뭐 이것까지 아직 해독이 안 됐다는 사실, 해석이 안 됨. 그러니까 동서로 만들었다, 뭐 바둑판, 계획도시였다, 아주 잘 만들어진 도시였다는 사실 알아두면 되겠습니다. 잠시만요. 아닙니다. 일단 중국 문명입니다. 중국 문명 황허가 황토지대에서 곡식 재배, 가축 사육. 지금의 여기는 중국의 중부 정도로 생각해요. 중부. 여기도 뭐 기원전 이천오백 년 황허한 청동기 사용하여 도시국가가 출현했고요. 뭐 하나라 중국 기록상 최초의 나라인데요. 인정 X. 중국은 인정하는데 보통은 이 나라를 기록상 최초의 나라인데 인정하지 않는 분위기입니다. 아직까지 대규모의 유적지라든지 뭐가 나타나지 않아서 이 하나라는 전설 속의 국가라는 이미지가 강해요. 이게 하나라는. 이제 뭐 왕이 청동기, 권위 상징 뭐 한다. 당시 청동기는 권위를 높여주는 물건이에요. 왕들의 권위를 높여주는 물건이었다는 사실. 이 하나라는 뭐 최초의 나라고요. 이거는 인정받지 않는다는 사실 알아두면 되겠습니다. 중국문명, 이제 최초의 국가라죠. 이게 최초의 국가로 지금 분위기예요. 지금 왜냐면 이거는 유적도 발견됐고요. 대규모의 그런 것도 있어. 대규모 은허 유적을 통해서 알려지고요. 대규모의 그런 유적이라든지 이런 게 있고요. 아까 말했던 하나라는 없어요. 근데 중국에서는 하상주 단대 공정, 타, 탐원 공정이라고 해서 중국 역사를 엄청 높이려고 이 하나라를 실존했던 국가로 만들기 위해서 이 탐원 공정 엄청 탐욕스럽게 넓히는 거예요. 우리 역사는 엄청나다라는 사실을 약간 쉽게 말하면 중뽕에 취한 거죠. 중국뽕에 취한 거예요. 그렇지만 우리는 현실적으로 이 상나라는 나라가 최초의 국가라는 사실을 알아두면 되고요. 뭐 차지했다. 여기에 중요한 거는 이 신권이요. 왕이 제사와 정치라는 제정일치, 이 앞 글자를 따라서 제사와 정치를 하나, 한 명이 주관했다고 해서 제정일치라고요. 이거 똑같이 신권정치. 왜냐하면 제사는 신, 신의 그 권력을 가져오고요. 정치를 운영했다는 거. 점을 친 내용으로 갑골문에 기록했다. 이 거북이 등껍질 이렇게 있습니다. 거북이 등껍질이에요. 뭐 이렇게 있어요. 그러면 선생님이 여기다가 여기다가 인두로 지져요. 그러면은 이렇게 이렇게 껍질 깨질 거 아니에요. 그러면은 이걸 보고 이 문양들을 보고 오, 올해는 풍년이다 이런 식으로 이제 보고 글자에 글, 쓰, 글 쓰는 거예요. 올해는 풍년이다. 그러니까 거북이 등껍질이나 솥배에다가 좀 뜨겁게 쇠 이제 뭐 이게 달구어서 거의 쇠 지지면 쇠 갈라지는 방향을 보고 그걸로 글을 썼다는 사실 알아두면 되고요. 이 갑골문은 굉장히 중요해요. 나중에 이제 한 이, 삼천 년, 아 뭐냐 중국 청나라 시기에 발견되어서 엄청난 많은 기록이 되고요. 지금 이 갑골문을 갖고 있으면은 이게 값어치가 엄청나게 비쌉니다. 갖고 있으면. 뭐 청동기 사역, 이때 달력 사용, 달력은 다 농경에 이용하고요. 조상숭배, 순장. 순장이 뭔지 알죠? 선생님이 죽어요. 그러면 선생님이 죽으면은 선생님이 좋아하던 사람들이랑 같이 묻혀주는 거예요. 엥? 맞아요. 산 사람 그냥 그대로 묻어버리는 거예요. 죽은 사람 옆에다가. 끝입니다. 잔인하죠. 이 순장 풍습인데요. 이 우리 풍습은 우리나라에서도 신라시대 때까지 대략 오백 년, 육백 년, 오백 년, 오백 년, 뭐, 사오백 년까지 남아있으면 돼요. 우리도 이때 있었습니다. 순장 풍습, 사람, 사람이 죽으면은 그냥 그대로 간다. 되게 안 좋은 거예요. 지식인들이라는 똑똑한 사람들이 그게 다 가니까는 안 좋은 거죠. 순장이란 풍습이 있었다는 거, 이 사회면도 알아두면 고맙겠습니다.
있네요. 갑골문. 거북이 이렇게 해서 이거 보고 했다는 거, 이 그 내용들 보면 되겠죠. 구멍을 파내고 불로 지져서 갈라지는 금의 모양을 보고 신의 뜻을 판단하고요. 뭐 친 날짜, 사람, 내용, 결과, 뭐 제사, 농사, 전쟁, 수렵, 왕의 통치, 질병, 재앙 이렇게 보이죠? 이게 거북이 등껍질인데요. 여기다 불로 지져서 칙 나오는 문양을 보고 일단 여기다 글을 씁니다. 아, 이거 올해는 올해는 로또 대박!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씁니다. 갑골문이고요. 근데 중국에서는 이 갑골문을 용골이라고 했어요. 용골! 뭔 뜻이냐면 용의 뼈다구, 용의 뼈라고 해서 이것들을 이제 과서 먹었습니다. 약재로 썼어요. 굉장히 비싼 거였고요. 근데 이제 이것도 발견되는 게 이게 우연이에요. 이 어떤 한 학자가, 학자가 맨날 아무 몸이 안 좋아가지고 이, 이 용골을 자주 먹었었는데 어느 날 용골을 다리다 보니까 글자가 보인 거 보면서 와엄마 이게 전설 속의 국가 상나라라는 걸 알면서 엄청나게 이제, 이제 이걸 연구해서 이 당시 이 나라도 전설 속의 국가에서 실존하는 국가로 드러나게 됩니다. 이 갑골문 때문에 굉장히 중요합니다. 알아두세요. 갑골문. 갑골문을 통해 상의 정치적 특징을 서술해보자. 일단은 이렇게 내용이 있네요. 뭐 신의 뜻을 묻는 점, 나라의 중요한 재정일치, 신권정치. 이게 중요한 단어네요. 여기서 신권정치, 재정일치, 신권정치. 왕이 제사와 정치를 함께해서 나라를 운영했다는 사실 굉장히 중요합니다. 갑골문 통해서 말했잖아요. 갑골문은 점을 보고 이렇게 하는 거기 때문에요. 갑골문이 갖는 역사적 의의를 설명한 것이라 기억니은 태워보자. 갑골문은 땡땡입니다. 땡땡 뭘까요? 한자랑 이겁니다. 우리가 배운 한자. 한자의 기원. 그 전까지 한자는 뭔지 몰랐는데 이게 상형문자긴 했는데 이제 이 갑골문에서 통해서 이 한자의 기원이라는 사실을 알게 되고요. 전설 속에 존재하는 상나라를 알게 됩니다. 굉장히 중요한 거죠. 일단 중국 문명 이제 뭐 하면 상나라 다음에 이 주나라가 하는데요. 이 상나라를 정복해요. 이때 나오는 속담이 뭐냐면, 아, 속담이 아니라 사자성 주지육림. 주지육림은 연못에, 연못에 술이 가득, 그 다음에 육, 고기 육자에 숲을림, 고기가 숲을 이룬다, 이런 거예요. 이 뜻은 뭘까요? 나라가 혼란스럽다.
왕이 정치는 안 하고 맨날 뭐 그냥 공, 뭐냐, 정원을 만드는데 이 그 정원에 있는 그 호수가 술이야, 술. 맨날 술 마셔. 고기 먹고 맨날 여자들이랑 놀고. 그러니까 그걸 보지 못하고 이 주, 당시 상나라 밑에 있었던 주나라가 이 사람들을 어, 어, 엎어버리고 이제 왕이 됩니다. 이, 이때를 혁명을 뭐라 하냐면요, 역성혁명이라고 합니다. 역성혁명. 바꾸다 성씨를 혁명으로. 이제 우리나라에서는 고려에서 조선 넘어갈 때 보통 이렇게 말하죠. 왕씨에서 이씨로. 이 왕씨에서 이렇게 바뀌었다. 성이 바뀌었다. 창장강 하류는 지금 양쯔강, 그냥 똑같아. 창장강이랑 양쯔강이랑 똑같은 말인데 거기까지 확장했고요. 정치체제는 혈연관계를 바탕으로 한 봉건제. 이렇게 하고 이렇게. 선생님이 수피아 여중 이 학년을 다 운행, 운영할 수 있습니다. 혼자서. 근데 운영하는데 힘이 들어요. 힘이 드니까 이제 뭐 선생님들이 이제 선생님이 일 반, 이 반, 삼 반, 사 반, 육 반 이런 식으로 뭐 반을 이제 뭐 선생님의 친척들한테 반을 운영, 반을 맡기는 거예요, 학급을. 그래서 나는 이 학년 오 반만 가르치고 나머지 쌤들이 뭐 일, 이, 삼, 사, 오, 뭐 일, 이, 삼, 사, 육을 이렇게 하는 거. 그게 봉건제. 쉽게 말하면 내가 못하니까 내 친척들한테 땅을 나누어줘서 이 지역을 관리해 주십시오, 이런 겁니다. 이 봉건제 굉장히 중요해요. 왜냐면 봉건제가 총 세 번 나올 거예요. 봉건제는 세 번 나와요. 세 번. 중, 이, 주나라에서 한 번 나오고요. 서양에서 한 번 나오고요. 중세 서양에서, 그다음 일본에서 나옵니다. 주, 주나라, 그 다음에 중세 서양, 그다음 일본 이 세, 이 세 군데에서 나오기 때문에 굉장히 이, 알아야 돼요. 각자 특징이 있는데 여기에서 중요한 거는 이 혈연 관계였다는, 주나라의 봉, 봉건제는 혈연 관계, 그러니까 친척들한테 땅을 나눠준 거예요. 이렇게 해서 다스리게 했고요. 뭐 기원전 팔 세기에 유목민족이 침입한데 이 유목민족 이름은 견융족이라고 합니다. 뭐 멍멍이 같은 친구들이라고 하고 있지요. 이 뜻이 멍멍이에요. 그래서 낙읍으로 천도했다. 이렇게 이제 힘이 약해집니다. 주나라의 사회권은 이 봉건제의 이 내용, 혈연관계를 바탕으로 했다는 사실 알아두면 돼요. 말했죠? 뭐 내가 못하, 내가 다스릴 수 있지만 혼자 다스리기 힘이 드니까 주변 땅들을 친척들에게 나눠준다는 사실 알아두면 되겠습니다. 네, 여기 땅 보이죠? 영도. 이때 우리나라는 뭐 역사에서는 이제 뭐 고조선이라고 있었겠죠. 이렇게 고조선 이 정도 갖고 있습니다. 이렇게 하고요. 여기에서 이렇게 움직입니다. 이때를 동주, 이때를 서주.
서주 동주. 네, 하여튼 다시 생각이 안 나네요. 제가 동서남북 차이 구별 못해가지고. 이 호경에서 낙읍으로 천도합니다. 그러면서 이 주나라의 힘은 약해진다는 사실 알아두면 되겠습니다. 주의 봉건제, 여기 보면은 왕이 혈연관계에 있는 뭐 친척들에게 토지 나누어 준다. 제후들은 왕의 토지와 관계를 맺은 군역과 공납. 군역은 군사의 의무. 전쟁 나면은 병력을 보내야 돼요. 공납은 세금. 왕한테 이제 돈을 바치는 거죠. 또 이런 식으로 합니다. 혈연내의 상하질서. 이제 이게 혈연내의 상하질서를 확인하니 중시된다는데 이건 나중에 배우면 종법 질서예요. 종법이 뭐냐면 장자 우선. 장자, 큰아들, 장남한테 많은 걸 몰빵하는 형식입니다. 장남한테 주고요. 나중에 또 동생들한테도 뭐 하면서 일단은 종법 질서, 큰 집, 작은 집 개념. 우리 친척 친구들은 뭐 명절 때 뭐 어디 가나요? 작은 집에 다 모여 큰 집 가잖아요. 그런 것처럼 큰 집을 존중하자. 그 큰 집이 뭐냐면 주나라. 작은 집은 그 외 국가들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주나라에게 충성을 다하고 형님을 모셔야 된다는 거. 이게 주의 봉건제예요. 일단 혈연관계라는 걸 좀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뭐 스스로 확인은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어쩌 첫 번째 일 번은 함무라비 법전. 이렇게 뭐 아리아인 청동기에서 농업 발전 무기를 만들어 정복 전개했다. 네, 맞고요. 그다음에 상황조는 갑골문 하시면 되겠습니다. 가라에 들어갈 사 대 문명의 이름을 써보고 발생적의 지리적 공통점 일단 학습지에 있을 거예요. 이거 알아두면 되겠습니다. 기후가 다 이게 위도상으로 비슷한 데 있었기 때문에 온화합니다. 뭐 이제 사 대 문명은 모두 청동기를 사용했다는 사실을 알아두면 되겠습니다. 네. 이렇게 뭐 도시국가 출현하고요. 지구라트, 가르나카 이렇게 이렇게. 그러니까 방금 말했던 건 청동기와 도시국가 이게 중요한 겁니다. 공통점 이따가 나올 텐데, 네, 이렇게. 또 사 대 문명은 뭐 문자 사용했다는 사실, 문자, 세기 문자, 그림 문자, 그림 문자, 갑골문. 이것도 그림 문자예요. 그림 문자에 시작합니다. 그러면 중국과 인도 문명까지 해봤습니다. 앞에 일단 설명했던 내용들이고요. 그 다음에 나머지 페이지에서는 거의 문제 푸는 거여가지고 좀 이제 그런 거 알면 되고요. 그러면 오늘 수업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